사회적 거리두기 완화 후 처음으로 다가온 휴가철. 많은 사람들이 그동안 미뤄왔던 여행을 준비하고 있는데 더 저렴하고 더 알뜰한 여름 휴가를 위해 꼭 알아둬야 할 혜택들이 있다.
교통비도 절약하고 숙박비도 절약하고 여행 갈 맛이 나네요.
여름 휴가 내 돈 주고 가면 손해다 손해. 교통비부터 입장료, 체험 프로그램까지 풀코스로 할인해주는 다양한 혜택들 빠짐없이 챙겨보자. 모두가 기다리고 기다리는 휴가철. 여행 갈 생각에 설레기도 하지만 이것저것 비용 부담도 무시할 수 없다.
성수기라서 숙소 비용이 좀 부담됐었습니다.
이동수단 때문에 제일 부담이 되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여행 가는 달 캠페인은 이런 국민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다양한 할인 혜택을 지원하고 있는데, 먼저 여행 경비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교통비. 여행 가는 달 혜택을 잘 이용하면 교통비를 확 줄일 수 있다고.
현재 자유여행 패스 내일로는 삼십 세 이상이 사용할 수 있는 어덜트권과 만 이십구 세 이하가 사용하는 유스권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유형에 상관없이 모든 연령대에 내일로 패스 만 원 추가 할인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만 이십구 세 이하의 청년이 내일로 패스 삼 일권을 구매할 경우 여행 가는 달 혜택을 받아 오만 원에 구매 가능한데, 현재 서울부터 부산까지의 케이티엑스 편도 가격은 평균 오만 원대. 편도 가격으로 왕복은 물론 기한 내에는 교통비 걱정 없이 어디든 여행할 수 있는 셈. 기차뿐만 아니라 렌터카, 항공권, 섬 여행을 위한 여객선 할인까지 다양한 교통비 혜택이 있다고 하니 여행 계획에 맞게 이용해보자. 이천이십이 여행 가는 달 혜택. 캠핑이나 레포츠 등 여행하면 빠질 수 없는 놀거리 혜택도 가득한데.
요즘 촌캉스라는 말이 생겨날 만큼 농촌 여행에 대한 관심이 높은데요. 농촌 체험마을과 인근 관광지를 연계한 농촌 관광 상품을 지역에 따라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된 금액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네이버 플레이스를 통해 캠핑장이나 야영장을 예약하면 이용 완료 후 현금처럼 쓸 수 있는 네이버 페이 포인트 만 원을 지급하고, 온라인으로 놀이공원 등의 유원시설 예약 시 이용 금액에 따라 최대 만 오천 원의 할인 혜택까지 제공한다는 사실.
이 외에도 여행 가는 달을 맞아 각 지자체에서 준비한 혜택이 있다. 해양 스포츠 할인부터 생태 관광 지역 체험 할인, 각 지역 명소들만 쏙쏙 골라 여행할 수 있는 프로그램까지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다고.
올해 여행 가는 달 캠페인은 코로나십구로 지친 국민들의 몸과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더욱더 많은 혜택을 준비했는데요. 이런 혜택들을 통해 대한민국의 일상이 빨리 회복되고 더불어 국내 여행 산업 또한 다시 활성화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멈춰있던 대한민국을 재생하는 국내 여행. 이제 다양한 혜택까지 챙겨서 알뜰하게 떠나보자.